오. 아, 뜨뜨 뜨뜨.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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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ừ.
두부.
인하고 있어요.
네.
예, 예.
몸무게는 안 물어보셔도 되는데.
아, <laughs> 네네네. 지금 그 신랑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해가지고 질문도 할 거예요.
네. 네네네.
어,
최근에는 직업을 바꿔서 유튜브로 일을 하고 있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왜 한국 남자랑 결혼을 하고 싶으신지.
아, Tại sao em lại có ý định lấy chồng người Hàn ấy nhỉ? 한국 드라마도 좋아하고, 그리고 그 친구들이 지금 계속 그 연애하는 과정인데, 네, 행복하게 매년 연락도 하고, 연애도 하고, 그런 거 봐가지고, 그래서 마음이 생겼다고요.
네. 음, 음.
네, 네, 네,
만약에 결혼 이후에 남편이 바로 한국에 안 가고 몇 년간 베트남에 살고 싶다고 하면 그거는 괜찮으신지.
네, 네. 아, 네. 이거는, 아, 괜찮대요.
Thấy thoải mái quá.
아, 그거는 괜찮아요.
네, 네,
Một hai nháy mắt cái là xong à.
어, 그러면 베트남 남자랑 한국 남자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아, 솔직히 그 남자, 그 한국 남자 사귄 본 적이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정확하게 차이점은 자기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일단은, 뭐, 이거저거 알아보다니까, 그 베트남 남자가 보통, 결혼한 후에 그 직업인도 뭐, 직업이든 그리고 영업이든 그렇게 아무래도 결혼한 후에 자기 직업에 신경 쓰인다고 했어요. 근데 한국 남자 반대잖아요. 보통 다 직업이랑 그리고 경제적으로 다 안, 뭐, 보장한 후에 안전됐, 네, 그런 거예요.
안정됐을 때 결혼하죠. 아, 그래서 약간 안정감 이런 게 차이가 느껴지신다고요?
네네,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스스로의 성격이 어떤지.
그 자기가 내성적이에요.
<laughs> 그래.
네, 그 말이 많이 못하지만 근데 지난 후에 뭐 더욱 그 말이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럼 반대로 어떤 성격의 남자분을 좋아하시는지.
음. 일단 남편분 그 원하는 성격은 바로 좀 착하고 그리고 자기보다 말이 더 많은 편이 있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네. 아, 사실 한국 남자는 돈을 많이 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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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베트남 사람보다는. 근데 만약에 제가 남편이 베트남에서 산다고 해놓고 베트남 사람처럼 월급을 받으면 되게 낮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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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괜찮으신지.
아, <laughs> 괜찮대요.
아, 그래서 상관없어요?
예, 네, 네.
어.
집안이 괜찮은 거라서 경제적으로, 네, 그래서 뭐, 그, 경제적으로 막 많이 신경 쓴 사람도 아니고요.
아, 집이 좀 괜찮으세요? 어,
그, 솔직히 경제보다 자기 원하는 남편은 성격이랑 그리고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대요.
음, 음. 가장 싫어하는 행동은 어떤 행동인가요?
때리면 안 돼요.
아니, 아니, 그거 당연하죠.
폭력하는 행동을 예, 예, 절대로 안 돼요.
아, 당연하죠, 그건. 아, 어, 저도요.
예, 예, 예.
저도 저 때리시면 안 돼요.
<laughs> Anh bảo là không được đánh anh nhé. <laughs> 그 문신 말이에요. 문신 있다고. 근데 지금 지우고 있어요.
아, 베트남에서도 지울 수가 있어요?
네, 지우고
아,
어머님은 안 된다고 반대도 하셨고, 그래서 혹시 그 많이 신경 쓰이냐고 그 문신 대해서요.
그렇죠. 네. 사실 문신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저는 문신이 없기도 하고 좀 어머니가 엄청 고급스러우시네.
네, 네. Nhìn cô đúng kiểu <laughs> 만나러 가는 남자가 어떻게 되는지 엄마도 같이 보고 싶대요.
<laughs> 아, 그쵸, 그쵸. 맞아, 맞아.
Thế vậy thì là 어머님은 그 어머님이신데 근데 자기 딸이 의견하고 마음은 어떻게 되는지 엄마도 따라서 한다고 했어요.
이해합니다. 네. 아, 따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
예. 네, 의견, 담임 의견 제일 중요하다고 그런 뜻이죠. 예.
네네네.
현재 혼자 지내요? 어머님 같이 안 지내시고.
아, 어머님은 지방 혼자 있고 만약 결혼해도 혼자 살 거예요.
예. 귀한 딸이니까 두 분이 만약에 앞으로 뭐 결혼할 생각 있으면 꼭 잘해주면 좋겠다고 했어요.
아, 네.
예. <laughs> 바이바이.
어머, xin cảm ơn.
Đang biết tiếng Việt đấy. Vâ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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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âng.
Tạm biệt. 일단 간단히 오늘 만나신 분의 그 인상착의를 설명을 드리면 그 키가 160 중반이시고 스타일 자체가 좀 매우 섹시한 스타일이셨습니다. 머리도 길고 웨이브가 좀 있으시고 피부가 특히나 매우 하얗고 좀 잡티가 전혀 없는 약간 백옥 같은 스타일이셨고요. 그 다음에 볼륨이 좀 있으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되게 섹시한 느낌이 나는 여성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맞선장에는 그 하얀 피부랑은 좀 대조가 되게 검은색 정장, 거기에 약간 레이스가 좀 달린 듯한 끝단에 레이스 처리가 좀 된 듯한 블라우스 같은 걸 입고 오셨는데 이게 피부가 워낙 하얀 데다가 그런 걸 딱 입으니까 엄청 대조가 돼서 좀 첫인상의 임팩트가 강하더라고요. 그 이분은 혼자 오신 건 아니고 어머니랑 같이 오셨거든요. 그리고 이 맞선 보신 여자분 역시도 그 본인이 걸어놓은 제약 조건이 몇 개가 있었어요. 나이를 포함해서. 그래서 그 조건이 아니면 아예 만날 수 없는 분이었고, 그 이쪽에서는 VIP라고 좀 지칭을 하더라고요, 이분을. Yeah, YouTuber.
YouTuber à?
You're so pretty. Yeah.
Chị đẹp.